한번 갈까? 자, 지금 다 구석일 때 저 빠른 reaver 한번. 10승 10패네. 약간 좀 믿기 힘든 전적인데 믿어주세요. 형도? 자, 우리 둘 다 reaver. 여기는 3포지. 일단은 토스 없고 옆에 메카 아니고, 토스 없고 메카 아니고, 일단 reaver 쓰기엔 좋은 판인데. 7시 정석. 오형은 폭대였네. 자, 이러면은 저는 이제 원로보나 투로보만 쓰면서 corsair 바로 모을게요. 3시 drop 못하게 corsair 모으면서 다시 형 이제 터질 때 같이 지원 가자. 이제 들어가고 싶다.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You require more Vespene gas. You require more Vespene gas.
3대? 너무 천천히인데 시간 엄청 벌어야겠는데 이러면은. 울림 다 막으면. 네네네 형님, 우리 둘 다 reaver. 단단하게 맞고 하세요. 핵 쏘세요. 시간 벌 테니까 핵 쏘세요 형님.
그렇지 뭐. 이번 기회에 한번 쏴보시죠. 아, 오케이. 아, 오케이. 아, 난 괜찮아. 자, 3시 발리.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11시형 핵 첫 경험 제가 도와줍니다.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이거 원래 5시형 도울라 했는데 11시형 도우기로 바꿔야겠다. 그러면은 핵을 9시에 쏠아야 되나? 3시에 쏠아야 되나? 3시에 쏠아야겠다.
You must construct additional pylons.
스캔 good. Starport 바로 핵 쏠려면 Starport. Starport! Starport!
You must construct additional pylons.
아비, 핵 안 가나요? 제발! 왜 이렇게 많아? 제발! 이제 없다. 아! <laughs> 아유, 이득 보긴 했는데.
Upgrade complete.
이게 이렇게 돼버리네. 자, 11 몰배 밑에. 몰배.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몰배. 이거 테란부터 잡자. 안되겠다.
Not enough minerals.
오케이, 반올. 자, 이러면 일단 테란 격차 많이 안 나고요. 이러면 이제 11시 형 하고 싶은 거 다 할 수 있고. 뭐야, 7시 견이야. 형 그렇게 많이 지어도 못 뽑아요? 견당하면? 꼬부터 많이? 이게 바깥쪽에? 히드라가 왜 이렇게 빨라? 아, 됐다. 격차 최대한 줄였다. 오호, 격차. 일단 격차 최대한 줄였어요. 아, 핵 아니네. 근데 핵 아니었네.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자, 이거 4로보 정도 가고 캐리어가 답인 것 같긴 한데. 캐리어 가면 나 진짜 오랜만이지 않나? 망할 뻔.
11, 11. 다시 형 출발할 때 말 좀. 네, 내가 호의 가게. 더 모으자. 더. 한 7마리. 가자. 자, 5시요. 강제로 1인분하게 만들어야 돼, 이거. 자, 제가 뭐 하는 것도 좋은데 강제로 1인분.
Upgrade complete. Upgrade.
거의 내리면 어떻게? 거의 내리면은 그나마 걸었다. 뚝배기. 오케이. 자, 이렇게 강제로 1인분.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You must construct additional enough minerals.
나이스.
Vespene gas. You require more Vespene gas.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강제로 1인분 만들어줍니다. 오견 위에. 아, 이미 당했었네, 이미.
Upgrade complete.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자, 일단 제가 말한 대로 어차피 로보 많아봤자 바로 당한다고 했는데. 예, 형님 준비되면 그 다음에 7시 한 더 호의 할게요. 준비되면.
You require more Vespene gas.
나도 브신 만나서 아 이런 대우. <laughs> 아, 다음에 제가 만나면 이렇게 야무지게 해드릴게요. 일단 이 형처럼 이렇게 맛있게 이렇게 딱 수비도 해주고 이러면 셔틀 올 텐데 이러면서. 어때 형 맛있어? <laughs> 맛있어? <laughs> 편하게 리버만 찍어. 다 해줄게.
Commencing.
전도 막아줄게 여기서.
게이트 같은 거 위에 늘려놔야겠지? 입구 버리고 7 가도 나쁘지 않네. 입구 버리고 7 가도 괜찮긴 아니다. 일단 사는 거를 더 먼저 해야 되니까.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자, 저그의 reaver 캐리어. 보시다시피 저그 이렇게 가난한 저그 상대로는 견제 한두 번 먹이면 reaver 캐리어 되거든요. 오히려 테란이나 다른 종족한테 쓰는 게 아니라 저그한테 캐리어 써요.
Complete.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최적화 build 쓸 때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탱크 같은 거 안 도와주면 어차피 못 맞거든요.
Upgrade complete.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딱 요 개념이거든, 캐리어 쓸 때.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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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나도 준비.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근데 이게 좀 헷갈려. 얘는 R 눌러야 되고 캐리어는 I 눌러야 돼서 약간 좀 헷갈려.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준비됐나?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자, 아비터도 뺐어요, 제가. 9시 drop까지. 아, 아비터 있을라나? 또 뚝배기 내리게 또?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아! <laughs> 괜찮아요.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풀리면 내리면 돼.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꼭 풀림. 준비, 준비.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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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그렇지! 아, 뚝배기 날려주고, 자, 1인분 바로 또 1인분, 강제 1인분 시키고. 어쩌다 보니 11시 형도 1인분 했네. 아, 저기 핵도 원래 제가 도와줄라 했는데 핵을 못 도와줬네, 핵을.
Upgrade complete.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아, 이거 뭐 멸망인데 포기 안 하네, 이 형들. 멸망 아닌가, 이 정도면?
Upgrade complete.
자, 아예 그냥 포 공사 다 할게요. 아예 뭐야.
We are under attack.
아예 못 오게. 오, 형 또 리버야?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오, 형 또 갈 때 말해줘요. 아, 지금? 잠깐만, 글로 갈게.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러시에서 봅시다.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7시 위쪽으로. 아, 3시? 9시? 오케이, 오케이. 9시, 9시. 고고고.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9시 피었어요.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오케이. <laughs> 자, 이거 지원할 때 끝까지 여기서 아비터 이제 날라올 거예요. 아비터 안 날라오나? 버렸나?
그렇네. 형님 태워서 바로 7 가게 셔틀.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 잠깐만, 지켜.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뒤로 잠깐 뒤로, 잠깐 뒤로. 잠깐 뒤로. 어? 아비터까지 내가 잡아줄라 했는데. 자, 여기 마무리까지 이렇게 확실하게. 하시형 나가지 말고 정리하고 가지. 마무리까지 딱 해드릴라 했는데. 수고하셨습니다. 캐리어 인터셉터 마컨이요? 인터셉터 마컨 되나? 안 되지 않나?